네, 안녕하세요. 음, 요즘 이제 카페 활동을 하다 보면은 뭐 배달 유튜버들이 직접 운영하는 카페도 많이 보이는데요. 요새 만들어진 이런 유튜버들 카페 활동을 하다 보면은 음, 특히 이 양노조 사이에서 굉장히 좀 편파적으로 카페 운영을 하는 거를 많이 보거든요. 음, 지금 이 최근에 이 배달판에 그게 노조 협력사 문제로 굉장히 뜨겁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어떤 특정 노조 성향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이 카페 운영에도 특정 노조를 지, 예, 지지하는 그런 성향을 드러내는 이런 유튜버들을 보면서 저는 그게 대단히 부적절하고 잘못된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기들은 레프리 아닙니까? 카페의 관리자고 심판을 보는 사람들이지 선수로 내려와 가지고 그리 활동을 하면은 안 되는 거거든요. 레프리예요, 레프리. 그리고 양 노조 사이에서 굉장히 중립적이고 객관적이고, 응? 그런 입장을 중간에서 지어줘야지 특정 노조를 이게 지지하는 성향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타 노조를 굉장히 배척하는 듯한 그런 발언들을 서슴없이 하거든요. 예, 편파적인 진행을 한단 말입니다. 아주 그런 거는 굉장히 잘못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오토바, 오토바이 센터 사장도 있고 한 달에 뭐 한두 번 배달 알바 뛰는 뭐 이런 친구도 있고요. 유, 유, 배달 유튜버 중에. 뭐 아무리 좋게 생각을 해봐도 배달 유튜버라는 게 그냥 뭐 좀 언변이 굉장히 좀 뛰어난 배달 라이더 아닙니까? 한 명, 예, 한 명의 그냥 배달 라이더일 뿐인데요. 이 친구들이 막 카페, 카페도 운영하고 오톡방도 운영하고 이러면서 라이더들, 조합원들을 뭐 이게 통제를 하고.